우리 세무사님들 같은 경우는 그 뭐랄까 그 딱딱하고 좀 자린고비 같을 것 같은 그런 이미지.
깐깐하고 쪼잔하고 예민하고.
네, 이제 다음은 재미있는 시간이 왔는데요. 내가 만약에 땡땡땡이라면 이라는 주제로 대화를 나눠볼 거예요. 자, 이제 노무사님과 세무사님들이 생각하시는 법무사의 이미지에 대해서 한번 여쭤볼 건데요.
근데 전 사실 저희가 저희 무사셋 채널에서 얼마 전에 각 자격사들마다의 1차 시험 문제를 조금 추려가지고 풀어봤었거든요. 근데 법무사 1차 시험을 <laughs> 보고 경악했었어요.
그 속독 시험이에요, 거의.
네. 그걸 보면서 아, 법무사는 아니다.
아, 법무사는 아니다?
아, 그래서 약간 그때 이후로 이미지가 법무사님들은 앉으셔가지고 문서 작업에 몰두하고 계시고 이런 모습이 떠올라요.
딴 사람들은 문서 안 하나?
문서를 하는데 특히 문서도 좀 더 이렇게 오타쿠 같은 모습으로 막 이렇게.
아, 오타쿠. 어떤 업무를 할 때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오타쿠처럼. 저 김청산 법무사님 이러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웃겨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누진 다초점 렌즈 맞췄어요.
아.
이렇게 보면서.
근데 예전에는 제가 뭐 이거 정확한 건 아니지만 법무사님은 그냥 사무장님들이 영업을 많이 다니시고 법무사님은 그냥 사무실에만 계시는 뭐 그런 이미지를 생각했는데, 근데 제가 요즘 만나 뵙고 있는 법무사님들, 물론 김청산 법무사님도 마찬가지고, 근데 요즘에는 직접 막 뭐 법원도 되게 많이 돌아다니시고 구청도 막 엄청 돌아다니시고 막 이러시는 거 보니까 단순히 책상에만 있는 지금 정적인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요즘에는 되게 활동적인 모습들을 법무사님들이 많이 갖고 계시는 것 같아서 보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김청산 법무사님은 이 어떤 이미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감사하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좀 사실이기도 하고, 저희 법무사들이 다른 자격사들도 좀 그런 면이 있겠지만 이른바 명의대여를 통해서 그 사무장한테 종속돼 있는 그 사무실 운영 행태를 좀 우리가 좀 개선하자 그런 움직임이 있는 편이고, 저는 뭐 어쩔 수 없이 그렇죠. 직원이 없으니까. <laughs> 그래서 모든 업무를 또 문서를 뭐 수발부터 해서 검토하고 작성하고 하는 것들 또 상담하고 밖에 돌아다니고 제출하고 그런 것까지 직접 하려고 하기 때문에 좀 힘들기는 하지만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모든 자격사들이 자기가 직접 일을 장악하고 이해하고 파악하고 진행을 할 수 있어야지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우리 업계도 많이 더 그렇게 바뀌어 나갈 거다. 그래야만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 노무사님, 세무사님께서 내가 법무사라면 제일 하기 싫은 업무와 나라면 진짜 잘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업무가 있으실까요?
잘할 것 같은 업무는 잘 모르겠고 제일 하기 싫은 업무는 제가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회생 뭐 이렇게 업무하고 이런 거는 하기 싫을 것 같기는 해요. 왜냐하면 죄송해요. 자꾸 제가 납세자라고 표현 안 하고 의뢰인들이 이때 좋은 얘기는 안 할 거냐, 막 힘들다 막 이런 얘기를 할 텐데, 저희도 그렇거든요. 세금 많이 나면 힘들다 막 이런 얘기를 하면은 저희 입장에서 그리 좋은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또 그 의뢰인의 요구 조건에 맞춰주면서 업무를 하다 보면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 업무는 진짜로.
자, 노무사님은?
근데 저도 사실은 잘할 것 같은 업무는 잘 모르겠고, 제일 하기 싫을 것 같은 업무는 사실 법무사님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업무이기도 한데 그거를 반복적으로 제일 많이 하다 보면 종국에는 등기 업무를 제일 하기 싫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그 법무사님한테 등기를 개인적으로 이렇게 맡긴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법무사님이 말씀하시기를 등기에서 뭐 글자 하나가 잘못되거나 뭐 서류 하나가 도장이 뭐 잘못 찍히거나 굉장히 민감하게 이제 그 직원분이 그 반려 처리를 하고 뭐 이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등기소 또 처리하는 직원이 누구냐에 따라서 약간 또 차이가 날 수도 있다고 하신 얘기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굉장히 많이 하는 업무이긴 하지만 네, 그렇게 하다 보면 되게 싫어지는 업무가 될 것 같다.
이거에 대한 피드백은 어떠세요? 네.
이렇게 하면 할 일이 없는데 두 분 빼면 할 게 없는데. <laughs> 이게 등기가요? 뭐 부동산 등기, 법인 등기 할 게 송무밖에 없는데? <laughs> 이거 빼면 이제 굶어 죽을 수도 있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laughs> 두 분은 그냥 노무사, 세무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되게 재밌는 게 다 특성이 있어요. 아, 우리 유정원 변호사님 뭐 많이 하죠?
저 법인 등기랑 집행 많이 해요.
집행 많이 하죠. 저는 법인 등기, 그리고 뭐 이런 거 하고, 그다음에 가사사건, 상속 포기, 한정승인, 제일 좋아하는 거 실종 선고, 심판 청구, 뭐 그런 거 있고, 친생자 존부 확인해서, 친생 뭐 부인해서 뭐 이런 거 많이 합니다.
저도 그런 쪽 사건이 있으면 좀 여쭤보거나.
주시면 되죠. 여쭤보시지 말고. <laughs>
그러면 노무사님과 세무사님이 생각하시기에 우리 법무사 업무의 장점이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보다는 노무사보다는 뭔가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살면서 예를 들어서 뭐 노동 사건은 한 번도 안 겪을 수 있지만 살면서 뭐 등기 한 번은 누구나 다 경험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법무사님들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런 뭔가 상황들이 살면서 되게 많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우리 세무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왜 말을 못하냐면 좀 주저하고 있었는데 지금 아까 듣기로는 법무사님이 한 해 120명?
요즘 140명.
140명? 저희가 700명이에요. 그러니까 저희는 매번 경쟁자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하여튼 뭐 이게 조금 많잖아요.
우린 시장이 좁아요.
아니 그래도 140명 어떻게 보면 이제 적게 배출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자격증에 대한 희소성이랑 가치가 이제 높아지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많이 부럽긴 하죠, 법무사님. 어떻게 보면 법무사라는 직업 자체가 우리나라의 로스쿨이 생기고 나서 변호사 시험이 일단은 로스쿨 쪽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법률적 문제로는 거의 최고봉 난이도 시험인데 우리나라에서 그런 것들이 솔직히 많이 부럽죠. 다른 자격사들이 법무사들을 볼 때는.
법무사를 필요로 하는 일이 되게 많지 않나요?
아, 많죠. 근데 잘 몰라서 이제 좀 그런 게 있죠. 왜냐하면 이제 변호사 업무와 좀 약간 그 차별성이나 그게 잘 모르니까 저는 일단은 법무사한테 오라 그러거든요. 법과 관련된 문제 <laughs> 일단 나 법무사한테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절로 갈 수도 있고 일로 갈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 세금은 세무사, 예, 노동은 노무사, 법은 법무사.
이런 변호사들이 싫어할 것 같은데.
우리 김청산 법무사님께서 생각하기에 노무사와 세무사의 이미지가 어떨지 너무 궁금해요. 법무사가 생각하기에 노무사와 세무사의 하루는 어떨까요?
일단 세무사님은 이제 회계사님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하루 종일 이제 그 어카운트라고 하나요? Accountant라고 하나요? 그런 그 세무 회계적인 거, 이른바 표로 되어 있는 금전의 표시를 주로 해야 되니까 한편으로는 좀 화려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또 그것 자체가 또 직업병처럼 피곤하고 신경이 많이 쓰이고 그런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좀 있죠.
되게 세무사처럼 생기셨어요.
네, 저 딱 뵙고 세무사님인 거 딱 알아봤어요.
다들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지. 법무사 같고 세무사 같고 노무사 같고 희한하네, 그죠?
진짜 진짜 분위기가 있어요. 그럼 노무사님은 어떤 이미지를?
노무사님들은 아무래도 이제 그 산업 현장에 있어서의 분쟁이라든지 좀 잘 되지 않은 건들을 많이 다루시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우리도 상담을 하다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고객들이 갖고 있는 뭐랄까 스트레스가 나한테 좀 전이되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거, 그런 부분들이 좀 힘드시지 않을까 싶은데 또 최근에 또 장안의 화제작 드라마가 있었지 않습니까? 노무사 노무진, 그런 것들이 또 이미지 쇄신에 굉장히 좀 도움이 되지 않으셨을까.
완전 부러워. 우리도 찍고 싶어.
네. 저 진짜 재밌게 봤어요. 노무사 노무진.
아, 진짜요?
네. 1화 정도.
1화가 제일 재미가 없었는데. <laughs>
그럼 우리 법무사님이 아, 내가 세무사, 노무사라면 이거 정말 이 일 하기 싫다. 뭐 이 일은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업무들이 있으실까요?
저는 이제 숫자에는 젬병인 사람이거든요. 계산기도 잘 두드릴 줄도 모르고 맨날 또 틀리고 뭐 검사를 몇 번씩 해보고 그런 것 때문에 숫자, 금전 문제를 다룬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자신 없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그리고 노무사님들 같은 경우는 그 노사 간의 갈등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을 상담 과정에서도 좀 찐을 빼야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또 잘 합의를 유도해낸다든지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을 때 또 되게 보람이 있을 것 같고, 그럴 때 수고비는 어떻게 받는 거지? 그런 좀 궁금함도 생기고 그렇습니다.
네, 그럼 우리 김청산 법무사님이 생각하시기에 노무사와 세무사의 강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노무사님은 굉장히 달변이실 것 같아요. 실제로 우리 안무사님이 그러시기도 하고, 뭐 회사에서 잘렸다 내지는 뭐 감봉 조치를 당했다, 각종의 징계를 당했을 때 그런 사람들을 구제하는 일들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 어떤 친화력이라든지 그런 분들을 또 설득하는 그런 테크닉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훌륭하실 것 같고, 또 그렇게 해서 일을 잘 해결해냈을 때 굉장히 보람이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세무사님은 이 일이 세무사님을 통해서 거기서 비롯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잖아요. 이른바 이제 키 맨 역할을 하시게 되는 것들, 절세를 하기 위해서 상담을 하다가 법무사한테 이렇게 넘겨지는 일거리도 생길 수도 있고, 가장 중요하게는 이제 고객의 어떤 회계적인 어떤 재정적인 상태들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얘기하지만 세무사는 특별히 사고가 생기지 않으면 안 바꾸잖아요, 고객 입장에서. 근데 법무사는 사실은 이 등기를 싸게 해주기만 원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아주 계속적으로 가는 어떤 고객이 되는 경우가 좀 드문데, 그런 면에서는 세무사님들이 굉장히 강점이 있다라는 것을 아주 뼈저리게 느끼고 있죠. 그리고 굉장히 부럽죠.
계약을 1년씩. 대한법무사협회에 건의합니다. 우리도 1년씩 계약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을 만들어주시기. <laughs>
네, 자, 우리 다음 코너는 좀 시끌벅적하게 한번 가보고 싶은데 자격사 자존심 대결 시간이에요. 제가 이제 주제를 드릴 테니까 우리 자유롭게 한번 대화를 해봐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에 필요한 자격사는 나다라고 우리 자유롭게 한번 어필을 해봅시다. 법무사님부터 이제 말씀을 해주시죠.
물론 이제 모든 분야가 협업이 필요한 분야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누군가가 돌아가셨을 때 우리 법무사 협회 모토도 그거 아닙니까? 출생부터 상속까지, 설립부터 해산까지잖아요. 자연인으로 봤을 때는 출생에 있어서는 출생신고만 하면 되겠지만 누군가가 돌아가셨을 때 닥치는 법률 문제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재산을 상속하는 문제라든지 재산보다 빚이 더 많을 때는 이제 상속 포기나 한정 승인을 해야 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법무사의 도움을 1차적으로 받으시는 것이 굉장히 비용도 줄이고 법률적으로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좋습니다. 그럼 노무사님, 노무사는 이런 측면에서 인생에서 가장 필요하다, 내가 노무사가 최고다라고 주장하실 만한 어떤 업무가 있으실까요?
네, 그 법무사님께서 이제 출생부터 사망까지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출생부터 사망까지 사이에 이제 그 인생의 여정이 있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기초 교육을 어느 정도 마치고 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사업주로서든 아니면 노동자로서든 일을 하는 시간으로 가장 많이 보낸단 말이에요.
그렇죠.
일을 하다가 문제가 생겼을 때, 뭐 일을 하다가 자문을 구해야 되는 일이 생겼을 때, 어쨌든 그 어떤 쪽에서 일을 하건 저희를 찾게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소비하는 그동안 저희를 찾을 일이 많을 거기 때문에 <laughs> 저희가 가장 중요하다.
세무사님, 우리 세무사가 없으면 인생 이렇게까지 심각해질 수도 있다. 세무사가 이렇게 중요한 업무들을 다루고 있다. 한번 어필을 강하게 해주세요.
근데 이건 게임이 안 돼요.
왜요?
이거 말씀하신 상속, 노동 다 돈이 들어가지 않나요? 이제 상속세 있고 노동도 인건비 있고 당연히 세무사가 제일 중요하죠. 아니 이거를 난 이거를 왜 했는지 모르겠어. 이거 어떻게 VS가 되지?
세무사님 강하세요. 처음부터 등장부터 빡 강하셨는데.
왜냐면 세무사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laughs> 아무튼 뭐 아니 농담으로 그렇게 말씀드렸고, 그래서 아무래도 돈 관계에서는 세무사가 가장 밀접하게 관련이 있기 때문에 네, 저희가 조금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럼 세무사가 떼인 돈도 받아주시나요?
그런 건 아닌데.
저희는 떼인 돈도 받아드릴 수 있어요.
우리도 떼인 돈 받아줘요.
아니 저희는 안 받게끔 사업에 대한 관리를 잘하죠. 애초부터 그런 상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런 상황을 안 만든다고 안 만들어줘요.
다음으로 우리 법무사님, 세무사님, 노무사님 우리 다양한 업무가 있잖아요. 우리 업무 이렇게 어려운 업무가 있다. 우리 난이도 대결을 한번 펼쳐보시죠.
게임이 안 되죠. 아니, 법무사님 같은 경우에서는 그냥 의뢰인들을 뭐 잘 이제 등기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저희는 납세자와 세무 당국 그 중간에 껴 있어요. 양쪽 다 이제 그걸 받습니다. 공격을. 그 과정을 저희가 지금 중개하는 업종이고, 그리고 저희는 돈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법무사님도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저 다른 법무사님이나 노무사님 계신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가산세 보험이라고 따로 있어요. 그 말은 잘못되면 저희가 내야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세무사들이 그렇죠.
위험 부담이 크다.
네.
김청산 법무사님, 우리도 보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있어요? 아, 그렇구나.
손해배상 공제 제도도 있고 또 개별적으로 의뢰인한테 피해를 끼치게 될 경우를 대비한 손해보험을 또.
늘 한도 최고로 들어야죠.
AI 같아. <laughs> 노무사님.
근데 저는 이게 뭐 법무사, 세무사에 비해서 이게 가장 뭐 노무사의 이 업무가 가장 최고 난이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돈 문제도 마찬가지였고, 그다음에 저도 누군가의 인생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그런 사건을 사실은 대할 때가 제일 어렵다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할 말이 없죠?
가장 대표적으로 뭐 해고 사건을 다룰 때 이게 부당 해고냐, 뭐 해고가 아니냐, 부당 해고가 아니냐 이런 거를 이제 판단을 해야 될 때 누군가에게는 뭐 실업자가 되느냐 아니면 계속 자기의 어떤 뭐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느냐 이 문제이기 때문에 조금 누군가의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업무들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드라마로 참 찍기 좋은 주제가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예, 그런 어떤 좀 이렇게 굵직한 느낌이 드는 그런 게 있잖아요. 좀 특이. 예, 법무사님.
그쵸?
아까도 이제 세무사님이 한번 지적을 해주신 것 같은데 개인회생 파산 업무가 굉장히 법무사 업무에 있어서 종합 문제라고 할 수 있고 또 이제 의뢰인의 딱한 사정 문제도 있고 변제 계획안을 어떻게 짠다든지 뭐 채권자와 채무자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한다든지 뭐 집행의 위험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가 좀 얽혀 있기 때문에 가장 좀 난해한 사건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물론 그거 말고도 어려운 사건이 많이 있죠. 어쨌든 그 등기 사건은 이제 노무사님이 오히려 좀 나중에 지겹지 않냐라고 말씀하셨는데 우스갯소리로 뭐든지 있으면 좋죠. 그런데 좀 정형적으로 뭔가를 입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플랫폼이 정해져 있는 거는 사실은 괜찮은데 내가 이제 문장력과 여러 가지 어떤 컨설팅을 이렇게 종합해서 종합적으로 만들어야 되는 그런 사건들이 좀 부담되고 어렵고 수고비는 또 좀 더 많이 받고 싶고 근데 실제로 그러지는 못하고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이제 법무사, 세무사, 노무사 이제 일반 국민들이 이제 바라보실 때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럼 우리 입장에서 이거는 편견이다, 잘못된 이미지다, 정정하고 싶다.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 법무사부터.
사실 저희 무사셋에서도 이런 주제로 한번 찍은 적이 있었거든요. 각각의 이미지에 대해서 뭐 좋은 것도 얘기하고 좀 나쁜 것도 얘기하고 그랬는데 우리 세무사님들 같은 경우는 그 뭐랄까 친구들끼리 만나서 회식할 때도 n분의 1로 나누는 거 맨날 시키는 뭐 총무 역할 같은 거 하게 될 것 같은, 그리고 좀 딱딱하고 좀 자린고비 같을 것 같은 그런 이미지.
깐깐하고 쪼잔하고 예민하고.
그런 게 좀 아니, 진무사님이 그렇다는 뜻은 아니고
지금 남을 까기만 한 거야. <laughs>
세무사님 한 말씀 해주시죠. 사실이 아니다.
아, 근데 그거는 맞아요. 세무사들이 돈 계산을 되게 잘할 줄 알아요. 그래서 회식 같은 데 있으면은 n분의 1을 하잖아요. 다 저희한테 맡겨요. 요즘 키오스크가 다 있잖아요. 굳이 저희한테 말을 안 해도 되잖아요. 그리고 저희도 계산기 씁니다. 머리를 안 하고. 근데 그런 이미지들이 되게 많아요, 저희들한테는. 뭔가 숫자 계산을 해달라. 그리고 꼭 결혼식이나 <laughs> 장례식장 가면은 무조건 저예요, 무조건.
축이네.
수고비 좀 받아야 되겠다.
그건 좀 괜찮죠.
아, 그런 게 있구나.
그건 좀 괜찮아요. 거마비를 좀 받으니까. 그건 좀 괜찮은데 그런 이미지들이 더 있는데 사실은 저희가 그렇게 막 계산 <laughs> 능력이 빠르진 않아요. 오히려 더 안 좋으면 안 좋았지. 왜냐면 계산기를 쓰니까. 또 그런 이미지, 그리고 까탈스러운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그렇지 않나요?
약간 그런 것 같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왜냐하면 저희가 1원도 틀리면은 큰일 나거든요. 이게 공 하나만 잘못 쓰면은 금액이 엄청 크게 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꼼꼼하기는 해요. 세무사라는 직업 자체가. 그 꼼꼼함을 유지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좀 까탈스러운 면이 좀 있지 않나. 네, 그런 게 좀 있죠.
세무사님이 또 생각하는 어떤 법무사에 대한 이미지.
전 사실 법무사님이 김청산 법무사님만 보다가 보니까 다 재미없는 줄 알았어요. 다 재미없는 줄 알았다고 저는. 근데 오늘 윤동현 법무사님 보니까 이렇게 되게 밝고 두 분 MC 보니까 너무 밝고. 네.
맞아요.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법무사라고 하면 조금 나이가 있으시거나 약간 조금 그런 정형화된 이미지가 있거든요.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도 오늘 두 분을 보고 진짜 법무사에 대한 편견 자체가 되게 많이 깨졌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럼 나도 얼마나 노땅으로 봤단 얘기야. 나도 젊은 편인데.
무사셋! <laughs> 노무사에 대한 어떤 좀 그 이미지, 김청산 법무사님 생각할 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사회적 약자라고 할 수 있는 이른바 이제 노사 중에서 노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대변할 것 같으니까 굉장히 좀 정의감이 넘치고 뭐 어떤 진보적이고 약간 뭐 그런 사고를 갖고 계신 분이 아닐까 싶은데 안무사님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또 있거든요. 그걸 한번 들어봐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왜 안 웃기지?
아니, 저희는 정의 구현을 위해서 활동하는 사람이 아니라 수익 창출을 <laughs> 위해서.
중요한 거야.
아, 그치, 그치.
네, 수익 창출을 위해서
중요한 거야.
저 개인 사업자인데.
직업을, 예, 영위하고 있는
맞아.
돈 벌어야지.
사람이기 때문에 저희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예, 저희의 사랑인 고객님들이시고 저희는 노동자들의 어떤 막 권익, 투쟁을 위해서만 일하지 않습니다.
맞아. 그치. 아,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투쟁, 머리띠.
그러니까요. 항상, 예.
근데 사측도 대리하신다니.
세무사님 볼 때 우리 노무사님의 어떤 이미지.
아, 전 노무사님 솔직히 잘 몰랐어요.
노무사 자체를 잘 몰랐다.
예.
그럴 수 있죠.
예, 잘 몰라서 그랬는데.
깐하다니까, 사람이.
아, 왜냐면 근데 노무사님의 이미지를 만들어놨던 게 뭐냐면 옛날에 송곳 드라마?
맞아요.
그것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요즘에 노무사 너무 좀 나와서 괜찮을 것 같아요.
뭔 말이죠?
세 분 이제 처음으로 법무사 TV 출연하셨는데 우리 그 법무사 대표 우리 김청산 법무사님부터 좀 나오시니까 소감 좀 한번 할까요?
이렇게 불러주시니까 감사하고 사실은 또 오랫동안 저한테 이렇게 와달라고 요청하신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제가 자꾸 핑계를 대면서 늦어져서 죄송하고 또 법무사 TV를 이렇게 하시면서 굉장히 수고들이 많으신데 제가 도움도 못 되다가 오늘이라만 이렇게 출연을 해서 영광이고 또 가끔씩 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부담 없이 와가지고 조금씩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고 그렇겠습니다. 네.
부담을 좀 가졌으면 좋겠고요. <laughs> 세무사님.
사람들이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그 사자를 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약간 뭐랄까 재미가 없고 좀 딱딱하고 진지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서, 근데 그런 이미지를 많이 탈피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법무사 TV에 와서 그런 이미지를 탈피했던, 뭐 법무사뿐만 아니라 세무사, 노무사 전부 다 그런 이미지를 좀 탈피할 수 있는.
계속 이미지가 더 견고해질 것 같아요. <laughs> 객관적이고 깐깐하고.
예, 딱딱하진 않잖아요.
저 선입견이 생겼어요.
노무사님.
네, 일단 인기 채널 법무사 TV에서 인기 채널 무사셋을
아, 인기 채널은 아니에요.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더 인기 있는 채널 무사셋이 되기 위해서 <laughs> 네, 열심히 노력할 테니 법무사 TV도 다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박수. 예. 자, 그 유정원 법무사님, 예, 그 MC 이제 베테랑이 되어 가지고 계시는데 이렇게 무사셋 같이 이제 진행해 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일단 이렇게 가까이에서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그리고 세 분을 이렇게 직접 뵈니까 그러니까 각각 이 캐릭터나 이게 특성들이 되게 잘 어우러져가지고 너무 멋진 팀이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제가 열심히 구독하고 잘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청산 법무사님 부탁드릴게요.
저희 무사셋 TV와 법무사 TV를 다 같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늘 대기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갑자기 왜 MC를 보시죠? <laughs> 이래서 김청산 법무사님하고 자주 만나면 안 됩니다. 네, 서로의 자리를 위협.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무사TV였습니다.
네, 법무사 TV와 더불어 지금까지 법무사
노무사.
세무사.
셋이 모여 무사 셋이었습니다.
셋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